11호 태풍 힌남노가 차츰 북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타이완 타이베이 남동쪽 해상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후부터는 방향을 북쪽으로 급격하게 틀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서귀포 남동쪽 약 60km 부근 해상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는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이미 태풍 앞쪽에서 발달한 비구름의 영향으로 남해안과 제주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에는 호우주의보도 발효 중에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까지 제주에 최고 300mm 이상, 남해안에도 최고 100mm 안팎의 비가 오겠습니다. 이들 지역으로는 시간당 30에서 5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겠고 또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중부지방의 하늘은 잠잠하겠습니다. 오늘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더위도 나타날 텐데요. 주황색으로 표시된 지역들은 대부분 25도 이상까지 웃돌겠고 서울도 30도 안팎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흐린 가운데 비가 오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20.5도, 대전 18.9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대구와 부산이 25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내일은 영동과 충청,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